경기도 이천에서 이십 년 가까이 목장을 하고 있는 김춘길 민옥현 씨 부부.
많이들 잡수세요.
오늘은 목장에서 조금 특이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비번 날 이천 소방서 대원들이 김 씨 부부로부터 점심 초대를 받은 것입니다.
아니, 많이 잡. 먼저 잡수세요.
그것은 얼마 전 목장에서 생긴 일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였습니다.
도와주는 덕택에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그래도 뭐 안 죽고 좀 건강히 사니까 예. 참 고생도 많았.
하루 종일 일해도 시간이 부족한 게 목장 일. 허리가 휘도록 열심히 일한 덕분에 조금씩 늘려나간 젖소가 어느덧 사십여 마리.
이리 와, 와, 와. 네, 일로 와.
그중에는 김 씨가 유독 자식처럼 아끼는 송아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름들. 옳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예, 너 오늘 학교 안 가니?
엄마는 오늘부터 봄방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아버지 일이나 도와드리지 왜 강아지만 만지작거리고 그러니?
아버지 어디 계신데요?
에이구, 아들 하나 있는 것이. 보나마나 네 아버지 또 송아지 우리에 가 계실 거다. 얼른 가봐.
얘들아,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야 젖이 많이 나오지.
별도의 우리에서 키우는 송아지들은 하루가 다르게 부쩍부쩍 자라기 때문에 지켜보는 즐거움이 그만이었습니다.
그래, 그래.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서 우유 많이 나와야 효자지. <laughs> 그놈 참 볼수록 잘 생겼다. 어, 너 왜 공부 안 하고 나왔냐?
에휴, 엄마 오전에 어디 나가신다고 저보고 아버지 일 좀 도와드리래요.
응.
뭐 제가 할 일 있어요?
그래, 그 오늘 아들 힘 좀 한번 빌려볼까? 어? 젖소 데려다가 밥도 먹이고, 그 젖소 우유도 짜고, 어? 아, 일단 할 일이 뭐 대상 같다, 야. 어?
예.
그래, 한번 가자, 우리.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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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어, 워. 이러고, 이러고, 어, 워.
어미 젖소들에겐 손이 많이 가는 편입니다.
어, 워, 어, 어. 옳지, 식사하러 가자. 어, 어, 워.
마흔 마리의 대식구에게 때맞춰 여물을 주는 것도 일이지만 한 마리의 이탈 없이 축사로 이동시킨 후에 젖을 짜내는 일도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몸은 고되지만 젖소를 돌보는 김 씨의 손길 또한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아, 얘가 얼굴을 가리나.
야, 야, 그거 저, 네가 얼굴 가리는 게 아니고, 가만 있어봐.
예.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이렇게 아니고, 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기술이 있어야 돼. 요거 저 수건 짰지? 요걸 갖다 이제 잡고 말이야. 살살 이렇게 닦아줘야 돼. 이렇게. 응? 이렇게 살살 닦아줘야 좋아하거든. 이렇게. 응? 자, 이렇게 이제 다 됐단 말이야. 이런 거를 이제 너도 좀 빨리 배워야 돼. 응? 자, 잘 나온다.
젖소는 아들 종범이와 김 씨 부부의 미래. 그래서 더욱 소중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들이 도와준 덕에 그날은 오전 일을 수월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젖소들에게 별 탈이 없는 한 목장은 그야말로 평화롭습니다.
아, 시원하고 좋다. 아유, 참. 아, 아이고. 응? 당신 벌써 와? 일은 잘 보고?
네, 예, 잘 됐어요. <laughs> 다시 배고프죠?
아이고.
아니, 종범이 어디 가고 당신 혼자 계세요.
어, 종범이 아까 저쪽으로 갔어.
음, 내가 금방 상 차릴 테니까요.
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한 바퀴 한번 돌고 와야겠다. 아이고.
조용하기만 하던 목장. 하지만 그날 오후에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말썽이 일어난 것은 송아지 우리.
어, 가만히 있어봐. 송아지가 한 마리밖에 없잖아. 어?
송아지 한 마리가 우리를 탈출한 것입니다.
아이고, 참, 이놈 계속 말썽 부리네, 이놈. 어? 어디로 빠져나간 거야, 이놈. 아이, 또 구멍으로 빠져나간 모양이로구나, 이것도. 알았어. 얘 어디로 간지를 알 수가 있나, 이거.
오, 육 개월 된 송아지는 발정이 시작되는 때라 곧잘 말썽을 피우곤 하지만 이날처럼 우리를 넘어가기는 처음이었습니다.
응? 아, 참, 그.
어릴 때부터서 말썽을 좀 부렸어요. 부렸는데 커갈수록 조금 낫더라고. 낫는데 발생이 오니까 그 승태가 또 나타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울타리를 막 잡아 꺼가지고 나왔는데, 그렇게 해서 뭐 그거를 갖다가 내가 아무런 짐승인데 뭐 그거를 어쩝니까? 뭐 묶어놓지는 못하고 그 같이 이어놨는데, 아 그거 뭐 사람이 뭐 말릴 수가 없어요. 그것만 보고 댕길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사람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야, 빨리 나와봐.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송아지가 없어졌어 지금. 어? 빨리 찾아야 돼.
아유, 그놈이 또 도망을 쳤어요? 아이고, 이런 말썽꾸러기 같으니라고.
그래서 그놈이 일 내기 전에 빨리 찾아야 된다고 지금. 너는 말이야, 저 축사 한번 가봐. 어? 나는 이쪽으로 한번 가고 당신도 한번 저, 찾아봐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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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빨리 가야 된다고 지금. 어?
말썽꾸러기 송아지가 어디 가서 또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는 일이라 가족들은 모두 송아지를 찾아 나섰지만 그 어디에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아, 이놈이 어디 간 거야 근데? 아, 여기 있잖아 이거.
그때 이상한 소리가 이 씨의 발길을 잡았습니다.
어? 가만 있어봐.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그곳은 쓰지 않은 정화조만 있을 뿐인데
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설마 했더니 송아지는 정화조에 빠진 채 허우적거리고 있었습니다.
어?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정말. 가만 있어.
아유, 어떻게 해요, 여보. 어떻게 좀 해드려가지 않아도 어떻게 하면 좋아, 여보.
아이고, 이거. 아, 이거 동네 사람들 불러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있으면 안 되는데.
아유, 저거 저거 자꾸 가라앉아.
아유, 여보, 이거 지금, 이거 어떡하지?
여보, 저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지금 큰일 났네. 아유, 이거 큰일 났네, 정말.
그때 김씨 부부는 오래전 웅덩이에 빠진 소를 포크레인으로 구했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가만 있어.
저 아저씨! 아저씨! 저 소가 빠져서 그런데요. 포크레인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아니, 어디서 소가 빠졌어. 포크레인 벌써 다 하고 벌써 갔는데.
아, 예. 아, 어떡하지?
그래서 이거 뭐 조치를 취해야 할 텐데. 어? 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거.
발버둥 치면서 구정물을 많이 마셨는지 송아지는 기운이 떨어져가는 듯했습니다.
아유, 이거 큰일 났네. 아, 이거. 거기서 우리 종범이 갔죠? 아니, 포크레인이 뭘 철수했다고요? 아, 그럼 어떡하지, 이거? 그저 포크레인 좀 어떻게 좀 구해볼 수 없을까요?
아버지! 다 철수하고 나가셨다는데요.
야, 그럼 이거 어떡하지?
아버지, 일일구에 한번 전화해 보실래요?
아이, 일일구?
구조, 구조 출동, 대월면, 불량목장, 물웅덩이에 빠진 송아지, 송아지 구조 출동.
네,
어, 송아지 일단 나가보자고.
출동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상당히 그 당황을 했습니다. 이 지역에는 그 농촌 목장지대가 많기 때문에 소가 또 위험한 지경에 빠져 있고 농민들한테는 커다란 그 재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천 소방서 관할구역의 목장은 모두 이백여 개.
이 근처에 지금 현장에 삭발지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주변을 갖다 샅샅이 한번 잘 좀 보자고요.
사고 현장을 찾는 것도 난감한 일이었습니다.
그 신자가 또 나와 있을지 모르니까는 주변을 잘 보자고요.
저쪽 같은데? 거의 다 온 것 같아, 저쪽.
저만요? 저 우리
봐봐, 저기 계신 분이 저 신고자 아니야?
글쎄요, 그런 것 같은데요?
어, 맞는 것 같다. 빨리 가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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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빨리 가봐. 어, 저분이 신고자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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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가세요.
어, 가세요. 먼저 가세요. 바로
막상 사고 현장에 도착했지만 구조대원들도 당황스러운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송아지를 본 대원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뿐이었습니다.
이거 빨리 좀 조치 좀 해주세요, 이거. 에? 아유, 저, 조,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그 여러 가지 구조 상황을 갖다 해봤지만은 사실 이런 상황은 상당히 특이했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다른 교통사고나 그 밖에 다른 상황 같은 경우 되게 기계하고 연관된 거라 기계를 부수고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계를 부수고서는 구조를 하고 그랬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더구나 이 소기 때문에 소라는 동물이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예민하고 해서 다른 구조와 달리 좀 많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거 빨리 좀 조치 좀 해주세요, 이거. 에? 아유, 저, 조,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아유, 빨리 조치, 이제 큰일 났네, 이거 그냥. 어? 하나님, 이거 좀 빨리 좀 조치 좀 해주세요, 이거.
일단 수의사에게 연락을 취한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송아지가 더 이상 구정물을 먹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다른 대원들은 곰곰이 구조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뾰족한 수가 떠오르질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예, 예. 예, 예. 예. 아, 저, 저기도 수의사 오시네요.
손꼽아 기다리던 수의사가 도착하면서 송아지 구조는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조치는 즉석에서 만든 고리로 재갈을 물려 더 이상 구정물을 먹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이놈아 조금만 참어. 어? 어떻게 여기 들어갔어, 그래.
송아지 구조는 생각보다 꽤 신경이 쓰이는 작업이었습니다.
야, 이거, 이거 거세요. 이거 거세요, 이거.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 송아지 가슴에 안전벨트를 매는 것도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었습니다. 진땀이 절로 날 지경이었습니다.
크레인을 준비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크레인을 이용해서 이백 킬로그램의 송아지를 들어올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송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대원들은 최대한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시켜 나갔습니다.
아니, 우리가 밑에서 들어주면 돼. 다리도 들어주고, 머리도 들어주고. 더! 됐습니다. 내려주세요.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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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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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됐어, 스톱!
지금까지의 노력이 헛수고가 되지 않으려면 송아지가 얌전히 있어줘야 했습니다.
예.
발버둥이라도 치다가 균형이 깨지면 영락없이 추락사고로 이어질 것입니다.
아유, 아이고, 이놈아. 어? 아이고, 아이고, 이놈아, 이놈아. 어?
들어줘, 다, 다 들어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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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이거 들었어. 수평 맞춰, 수평.
아이고,
수평! 자, 그만 올리고 옆으로 옮겨, 땡겨.
아이고, 이놈아.
옆으로 옮겨, 옆으로. 야, 저, 불, 아이. 옆으로 옮기란 말이야. 아야, 옆, 어, 아이, 좀 옮길까? 더 올리지 말고. 옆으로 옮겨요, 옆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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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켜보는 사람들에겐 한순간 한순간이 조마조마했습니다.
내려, 내려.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려. 빨리 내려, 진짜 갈비뼈 가져왔네.
내리세요!
살살, 살살.
아이고, 이놈아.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아이고, 혼났다, 혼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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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됐다, 다 됐어, 다 됐어. 아이고, 이놈아. 얼마나 고생을 했냐, 그래.
사고에 비해 가벼운 상처만 입었을 뿐 송아지는 무사히 주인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고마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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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보, 야, 괜찮냐? 정모만 이제 괜찮 살았다.
감사해요. 이제
어?
네.
살았어요.
네, 살았어, 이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laughs> 예, 어.
아유, 너 죽이는 줄 알았잖아. 아유,
사람만 구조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포크레인도 구하러 다니다 없고 우리는 또 굉장히 큰 재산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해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그냥 쉽게 응하고 오셔서 너무 고맙고 특히 그 물 웅덩이에서 물 퍼낸 아저씨 아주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파스도 못 붙여드리고 항상 마음이 좀 그래요.
엄마 소한테 물 하는 거예요?
짜서 젖병에 담아서.
아.
모른 척할 수도 있는 일. 그러나 대원들은 김씨 부부의 애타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일은 목장주인 김씨 부부는 물론 송아지에게도 고마운 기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